네, 안녕하세요. 소설쓰기 2, Ego 시간입니다. 많은 분들이 캐릭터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요. 저는 사실 캐릭터라는 표현을 별로 좋아하진 않아요. 캐릭터는 여기 지금 보시듯이 원래는 활자, 기호, 문양 이런 걸 뜻하는 말이었고요. 이것이 인격적인 의미로 바뀐 것은 아마 18세기 무렵이 아닐까 싶어요. 그래서 인격적인 의미로는 어떤 거냐면 그 사람만이 가지고 있는 개성, 그 사람만이 보이는 다른 사람들과 구별되는 특질. 캐릭터가 좋은 개념이긴 해요. 캐릭터는 소설보다는 영화나 드라마 같은 그 영상 매체에 더 어울리는 말이 아닌가 싶어요. 어떤 상황이 왔을 때 A는 이렇게 행동하는데 B는 이렇게 행동해. 혹은 대부분의 사람은 이렇게 행동하는데 얘는 좀 독특하게 행동해. 뭐 이런 정도의 개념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어떤 그 의외의 대사나 어떤 의외의 행동을 하느냐, 이것이 캐릭터이기 때문에 캐릭터는 외형적인 개념이 강해요. 밖으로 드러나는 기질이라는 거죠. 아무래도 보여주기를 중심으로 해야 되는 영상 매체에서 캐릭터는 굉장히 소중한 개념이죠. 대본을 쓰는데 어떤 사람이 이제 인물 정리를 해왔는데 이 사람은 명랑하고 착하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인물 정리를 해오면 그거는 굉장히 좋지 않은 인물 정리가 되죠. 왜냐하면 어떻게 보여줄 건데요. 제가 봤을 땐 소설을 쓸 때는 캐릭터보다는 ego라는 개념이 훨씬 더 좋은 개념이다. Ego는 난데요. 그냥 나가 아니라 내가 생각하는 나예요. 요건 좀 얘기가 달라지죠. 자, 또 ego는 내가 되고 싶은 나이기도 해요. 내가 생각하는 나는 다른 사람이 나에 대해서 생각하는 거랑 다를 수 있잖아요. 그럼 요 자체에서 갈등이 발생을 한다는 거죠. 자, 또 내가 되고 싶은 나라고 하는 거는 지금 나의 모습과는 다른 모습이잖아요. 내가 목적하는 바, 내가 미래에 그리고 있는 나의 어떤 상, 피규어 뭐 이런 거기 때문에 자, 요거는 요 자체로 어떤 스토리를 내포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미 에고라는 말 속에는 갈등과 스토리가 내재되어 있다는 거죠. 또 소설은 영상과 다르게 나라고 하는 화자가 나와서 자기 자신에 대한 얘기를 직접적으로 진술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어요. 그 소설의 앞부분에 만약에 그 인물의 Ego, 요거를 잡는데 성공을 한다면 여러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는데요. 일단 감정이입을 불러일으킬 수 있고요.
앞으로 펼쳐질 상황이나 사건에서 나의 주인공이 어떻게 행동할지 독자가 궁금해지게 됩니다. 아, 요런 자아를 가진 애는 어떻게 행동할까? 이거 자체로 그 내적 갈등과 스토리를 담보할 수 있다라는 측면에서 소설에서는 캐릭터보다 훨씬 더 좋은 개념이다. 자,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거의 두 번째 장점입니다. 보통 ego를 우리가 얘기할 때는요, 정신분석학 용어지만 id, ego, superego 이렇게 세 개를 묶어서 설명할 때가 많은데요. id는 본능이니까요. 본능은 뭐 우리가 동물이라면 다 가지고 있는 거니까 일단 넘어가고요. ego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내가 생각하는 나라고 했잖아요. 나는 이런 사람이야. 자, 이런 거고요. 그 superego가 굉장히 중요한데 왜 중요하냐면 많은 분들이 superego의 의미를 잘못 알고 계셔서 그래요. 번역할 때 superego는 초자아로 번역하고요. 아버지, 법, 시스템, 자, 요런 것들을 뜻하는 권력, 자, 요런 것들을 뜻하는 말로 많이 쓰죠. 이런 그 정의에서 문제가 되는 건 뭐냐면 마치 초자아가 우리의 외부에 있는 것처럼 묘사를 한다는 거예요. 나라고 생각하는 내부와 초자아라고 하는 외부가 서로 갈등을 일으키는 것. 이건 그냥 대결 구도예요. 예, 재미가 없어지는 거죠. 이런 말들을 합니다. superego, 초자아는 텅 비어 있다. 초자아는 실제로 존재하는 게 아니에요. 초자아는 ego가요. 내가 생각하는 나가 그럴 것이라고 짐작하는 건데요. 짐작하는 거예요. 그럴 거라고 상상하는 거예요. 그럴 거라고 믿는 거예요. 내가 생각하는 신과 그리고 저 사람이 생각하는 신이 서로 다를 수 있어요. 나는 나대로 신을 생각하고 저 사람은 저 사람대로 신을 생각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신에 대한 생각을 가지고도 A와 B 사이에는 갈등이 생길 수가 있단 말이에요. 서로 초자아 싸움을 하게 되는 거죠. 이를테면 어떤 마을에 휴지가 떨어졌어. 휴지가 떨어진다는 소문이 돌아요. 근데 어떤 사람이 이 휴지가 떨어진다라는 소문이 헛소문이라는 걸 알고 있어요. 그랬을 때 이 헛소문임을 알고 있는 사람은 휴지를 살 것인가 말 것인가, 자, 요게 질문이거든요. 단순하게 생각하면 헛소문인 걸 알고 있으니까 그 휴지를 살지 않을 것이다. 자, 이렇게 생각하겠지만 이 사람은 휴지를 살 수밖에 없어요. 왜 살 수밖에 없느냐? 나는 알지만 사람들은 모르잖아요.
사람들도 알 수 있죠. 하지만 나는 사람들이 모를 거라고 생각해요. 자, 그렇게 되니까 그 사람들은 휴지를 살 것이고 사재기를 할 거고, 사재기를 하면 실제로 휴지가 떨어질 거고, 그럼 나는 휴지를 쓸 수 없게 되겠죠. 그러니까 나는 믿지 않는데도 할 수 없이 휴지를 사야 된다. 자, 이런 역설이 발생을 하거든요. 뭐 증권이나 주식도 마찬가지죠. 저 주식은 잠재력이 있는 주식이라고 생각하지만 다른 사람들이 저평가를 하면 나도 어쩔 수 없이 그 주식을 빨리 팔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자, 바로 요 헛소문에 해당하는 것이 초자아입니다. 쉽게 이야기하면 나는 믿지 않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할 것이 뻔하기 때문에 나는 다른 사람 눈치를 안 볼 수가 없다는 거예요. 이게 초자아예요. 뭐 예를 들면 뭐 악마는 프라다를 입는다. 자, 이런 영화에서 거기 나오는 편집장이랑 그 다음에 우리의 주인공이 막판에 차를 타고 가다가 그 사만다라고 하는 여자가 우리는 모두 우리 같은 사람들은 모두 우리 같은 삶을 원해. 너도 마찬가지야. 자, 이렇게 얘기하니까 그 택시에 타 있다가 주인공이 차에서 내려버립니다. 내려버리고 분수대 옆을 걸어가면서 전화기를 버리거든요. 그 장면이 뭐냐면 모두가 우리와 같은 삶을 원해 라는 말은 사만다라고 하는 사람이 가지고 있는 초자아예요. 주인공은 왜 내렸을까요? 그건 너의 초자아야. 나는 너와 초자아를 공유하고 있지 않아. 나는 다른 초자아를 갖고 있어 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사만다는 어디로 갑니까? 그 진실을 세상에 알리고 사람들에게 그 사람들의 어떤 생각들을 바꿔놓을 수 있는, 자, 이런 것이 그 주인공에게는 더 중요한 초자아였던 거예요. 사실은 초자아를 생각하게 되면 훨씬 더 우리가 작품을 구상할 때 단순하지 않게 이야기를 꾸려나갈 수 있다는 거죠. 트라우마에 대해서도 많은 분들이 오해를 하고 계신데요. 트라우마를 하면 그냥 과거의 끔찍한 사건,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사실 이거는 정확한 생각이 아니고요. 다시는 그런 사건을 경험하지 않기 위해서 어떤 개인이 가지게 되는 독특한 사고방식, 다른 말로 하면 상처에 대처하는 나의 사고방식, 요게 굳어져서 어떤 패턴이 되었을 때 우리는 그거를 트라우마라고 해요. 이거 자체로 스토리잖아요. 나는 무서운 걸 보면 싸워서 저걸 반드시 없애버려야 되겠어. 자, 이렇게 생각한다면 그것은 그 사람의 상처에 대응하는 방식이 되겠죠.
나는 어렸을 때 무서운 일을 겪었기 때문에 공포소설 작가가 됐어. 무서우니까 곁에 두는 거야. 과거에 A라는 인물은 어떠어떠한 사건을 겪었어. 이렇게 이야기하는 건 좋은 스토리가 아니에요. 좋은 스토리는 과거에 그가 겪은 사건은 나중에 말하고요. 일단 그 사람이 지금 어떠한 방식으로 행동하고 있는가를 먼저 보여주는 게 좋은 스토리의 핵심이죠. 그런데 많은 분들이 과거의 슬픈 사건, 과거의 끔찍한 사건, 이거를 더 중요하게 생각하시더라고요. 독특한 행동 방식, 이런 것들이 오히려 소설에서 보여줘야 되는 측면이라고 생각해요. 심지어는 과거의 끔찍한 사건이 무엇이었는지 나오지 않아도 상관없다. 이게 훨씬 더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이게 사실은 우리에게 더 많은 것을 보여줄 수 있고, 그 다음에 이거는 곧바로 스토리로 전환할 수가 있으니까요. 슈퍼에고는 외부에 있는 것이 아니라 나의 내면에 있는 것이다. 트라우마는 상처 그 자체가 아니라 상처에 대응하는 나의 방식이다. 요 두 가지를 이해하고 나면 여러분이 스토리를 만들어 가시는데 훨씬 더 효율적인 방법이다. 이 작품은 최은영의 신짜오 신짜오라고 하는 단편 소설인데요. Ego 개념을 이해하시면 그 소설에서 우리가 ego를 포착하잖아요. 그럼 굉장히 좋아요. 왜냐하면 곧바로 이해가 가요. 곧바로 감정이입을 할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ego를 우리가 확인하는 순간 굉장히 빠른 속도로 설득력 있게 초자적인 사건들을 끌어들일 수가 있거든요. 자, 어떻게 이 소설이 그런 일들을 해냈는지 한번 보실까요? 여기 보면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나는 예쁘지도 않았고 특별히 잘하는 것도 하나 없는 13살짜리 여자였다. 11살 때 동생이 태어난 이후로는 무슨 일을 하든 애처럼 굴지 말라는 말을 들었다. 존재감이 없는 아이들이 보통 그렇듯 어른들에게 인정받고자 하는 욕구는 컸다. 요게 ego예요. 인정받고자 하는 욕구는 컸다. 예, 이게 ego예요. 얘 ego예요. 우리 모두가 다 이해할 수 있는 ego잖아요. 일본의 식민 통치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을 때 어른들의 말에 동요한 것은 그런 이유에서였다. 드디어 나도 한마디 할 수 있는 기회가 왔다고 생각했다. 한국의 역사에 대해서라면 투인의 식구들보다 내가 더 잘 아니까 아는 척을 한다면 엄마 아빠가 꽤나 뿌듯하게 생각해 줄 것 같았다. 이렇게 나왔잖아요. 이 아이의 마음 너무 잘 이해가지 않으세요? 자, 그리고 엄마 아빠가 뿌듯하게 생각해 줄 것 같았다. 이거는 슈퍼 ego예요. 그죠? 엄마 아빠는 내가 이렇게 하는 걸 원하실 거야. 누구 머릿속에 있는 거예요? 내 머릿속에 있는 생각이에요. 엄마 아빠가 실제로 어떻게 생각하는지는 알 수가 없어요. 이 장면은 어떤 장면이냐면 그 독일인데 베트남 가족들이 있고 그 다음에 나와 그 한국인 가족이 있는데 두 가정이 친하게 지내고 있었어요. 자, 있었는데 어느 날 내가 단지 인정받고 싶은 마음 때문에 그 한국에 대한 이야기를 꺼낸 거죠. 예, 한국은 다른 나라를 침략한 적이 없다. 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게 되니까 이상한 국면이 이제 막 생기기 시작해요. 다른 사람들이 다, 그죠? 무시해요. 예, 민감한 문제잖아요. 정말이에요. 우린 정말 아무도 해치지 않았어요. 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아빠가 뭐라 그래요? 너 어른들 말하는데 끼어들지 마. 내가 대체 뭘 안다고 떠드는 거냐? 자, 이렇게 얘기를 해버렸어요. 자, 그랬더니 투이가 들어옵니다. 한국 군인들이 죽였다고 했어. 자, 이제 일파만파죠? 자, 투이는 함부로 말하지 마. 응엔 아줌마가 말려요. 호 아저씨가 자신들이 본 걸 얘기하지만 이젠 괜찮다고 얘기해요. 자, 상황이 괜찮아질 것 같은데 당신도 무슨 말 좀 해봐. 엄마가 한국어로 아빠에게 말했다. 자, 이렇게 돼버리니까 내가 무슨 얘기를 해? 그럼 우리가 잘못했다고 말해야 돼? 왜 당신이 나서서 미안하다고 말해? 당신이 뭔데? 자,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래 놓고선 여기 보면 이렇게 나오죠. 저희 형도 그 전쟁에서 죽었습니다. 그때 형 나이 20이었죠. 용병일 뿐이었어요. 그럼 그 전쟁에 대한 초자아는 뭐냐? 달라요, 서로. 호 아저씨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호 아저씨는 그건 그저 구역질 나는 학살일 뿐이었어요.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똑같은 전쟁에 대해서 한 사람은 구역질 나는 학살이라고 생각하고요. 여기 나오는 아빠는 전쟁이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게 됩니다. 자, 어떤 아이가 칭찬받고 싶은 Ego를 가지고 어떤 발언을 했는데 이게 어른들이 가지고 있는 어떤 초자아를 건드리게 됩니다. 자, 평소에는 보이지 않았던 초자아를 출현하게 만드는 거죠. 자, 서로 전쟁에 대해서 생각하는 초자아가 다르니까 싸우게 되고요. 그죠? 결국 서로의 초자아를 못 봤으면 상관이 없는데 서로의 초자아가 다르다는 걸 확인을 했으니, 자, 이제 이 두 사람, 호 아저씨와 나의 아빠는 앞으로 함께 시간을 보내기가 좀 어려워지겠죠? 자, 개인적인 얘기로 시작한 것 같지만 결국에는 사회적인 이야기까지 순식간에 끌어들이는 이런 방식을 보셨습니다. 왜 캐릭터보다 Ego라는 개념이 소설 쓰기에 더 좋은지 아시겠죠? 자, 다음 시간에는 소설 쓰기 F, fictitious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봐요.